자, 현재 시각 십일월 이십사일 새벽 한 시인데요. 새로운 플라잉 펫이 나왔습니다. 저번에는 대놓고 왕꽃선녀의 상위 호환이었던 이 리듬요정 이 녀석이 나왔었는데, 이번에 새로 나온 플라잉 펫은 바로 북치는 고양이. 예, 피씨카트 하시던 사람들은 물파리 막는 펫으로 기억을 주로 하실 텐데요. 카러플은 펫이 아니라 플라잉 펫으로 나왔어요. 근데 얘도 능력이 참 기가 막힙니다. 예. 첫 번째, 슈퍼스타트 가속 플러스 오십삼. 두 번째, 출발 시 게이지 육십이 퍼센트 충전. 세 번째, 견인 상황 시 기본 파워 플러스 이십일 점 오. <laughs> 네, 이거 능력 보시면 딱 감이 오시죠? 이번에는 대놓고 인어공주 펫보다 상위로 나왔어요. 출발도 빠르고 원커팅 인어펫인데 가속력도 더 받아요. <laughs> 참나, 이거 맞나? <laughs> 이거 좀 많이 좀 미친 것 같아요. 아니 근데 이게 나와도 나는 왜 스피러전에서는 이 익룡을 더 많이 쓸 것 같지? 이거 익룡의 자동 계충이 이게 은근히 마약이에요. 아, 한 번 맛보면 빠져나오기가 힘들거든요. 자, 과연 이 펫은 그 익룡의 아성을 넘을 수 있을지 북치는 고양이 뽑고 리뷰를 해볼게요. 그래서 이 펫을 어디서 뽑을 수 있느냐? 네, 별자리. 이거 바로 뽑을게요. 자, 그래요. 북치는 고양이 업어왔습니다. 사실 제가 예전에 그런 말을 했었거든요. 인어공주보다 더 견인 파워가 많이 올라가는 그런 상위 호환 펫 하나 좀 나왔으면 좋겠다고 그랬는데, 네, 정말로 나왔네요. 아니 근데 출부의 원커팅까지 이거는 좀 뇌절이 너무 세게 박히지 않았나. 아니, 내가 말한 의도는 그냥 지금 현재 리그에서 적당히 쓰일 만한 좀 더 강력한 견인펫 그거 하나면 될 것 같았는데 왜 굳이 <laughs> 출부에다 원커팅까지 넣은 거예요? 아무튼 이 북치는 고양이 이제 견인력이 얼마나 되는지, 속도가 얼마나 올라가는지 이걸 측정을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 이팔칠 점 구? 일 점 사 킬로미터 차이가 나네요. 와, 진짜 개빨라지긴 했구나. 근데 솔직히 견인력 하나만큼은 마음에 들긴 하네요. 인어펫은 살짝 모자르다 싶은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어느 정도 그런 게 해소가 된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아, 나 또 궁금한 게 아이템 전차도 한번 재볼게요.
이팔이가 찍히는데 인어랑 비교하면 일 점 삼 킬로미터 차이죠. 기본 파워가 무려 이십일 점 오나 들어가는데 스피드전 카트와 마찬가지로 다 먹어준다고 봐야죠. 중섭에서는 아이템전 카트에 이 펫을 안 낄 이유가 없네요. 출발도 빨라서 템파스도 선점할 수도 있고, 그리고 설령 뒤쳐졌어도 견인 버프를 받으면서 빨리 올라갈 수 있고. 이거 아이템전 하는 유저분들은 이거 필수인데, 아 근데 이거 사실 한 서브는 쓸모 있을지 모르겠어요. 제가 그 돌칸스쿨님 영상을 봤거든요. 한 서브는 아이템전 카트에 아무리 기본 파워를 때려 넣어도 속도가 일정 수준 이상으로 안 올라가게 limit가 걸려있더라고요. 이거를 안 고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원래 이런 건지는 모르겠지만은, 만약 원래 이렇다면은 어 이거 기본 파워 올라가는 유료 상품은 돈 받아먹고 팔았으면서 이에 대한 사전고지는 단 하나도 없었던 거네요. 여지껏 사람들은 기본 파워가 모든 카트에 적용되는 줄 알고 구매했을 텐데, 제가 이거에 대해서 제가 진짜 할 말 엄청 많거든요. 지금은 일단 펫 리뷰니까 이 정도만 이야기하고 넘어갈게요. 예, 자세한 이야기는 돌카님 영상 보시면 됩니다. 에? 자, 그러면 이제 이걸로 이제 멀티를 뛰어볼 텐데, 오랜만에 관짝한 슈코를 한번 <laughs> 꺼내볼까? 어이, 안 그래도 요즘 대상차 너무 빡세가지고 이거 안 타고 있었는데 요거라면은 그 속도가 커버가 될 것 같기도. 한번 타볼게요. 어? 뭐야 저 축구공. <laughs> 뭐야 저거. 뭐야 저거. 어, 시선강타 우지네 저거. 자, 앞서 가봐. 아, 미친놈들. 앞에 히페리온이랑 흑룡. 아, 뭐하냐. 아니, 애들 주행 이상해요. 자, 일단 계속 견인 바꾸는 상태. 아이씨, 얘들아, 빨리 주행 좀 제대로 해봐. 야, 뭐하는 거야 너희들. 얘 너희들의 주행을 똑바로 해야지. 내 유튜브 가게 먹이, 아, 내 유튜브 가게 노예, 아, 아, 아. 내 유튜브 가게 된단다 얘들아. 얘 너 뒤로 가봐. <laughs> 얘 저 앞에만 잡으면 되네. 어, 근데 야, 기본 파워가 지금 이십일 점 오나 올라가서 그런지 카트가 개빡빡해. 자, 잡아보러 갑니다. 이십일 점 오면은 건너뛰기? 아니요? 오에에에에, 큰일 날 뻔. 어, 진짜. 야, 일 등으로 올라서니까 드립감이 확 달라져.
와, 진짜. 야, 이 정도면 그래도 속도 체감이 꽤 있네. 왜 나는 개인적으로 인어펫의 견인력이 조금 약하다고 생각했던 사람으로서 이 정도면은 그래도 괜찮은 견인력인 것 같아요. 야, 잠깐만. <laughs> 그러면 일 대장인 히페리온한테 끼면 얘 속도 얼마나 되는 거야? 나 갑자기 히페리온에다가 기본 파워 몰빵하고 싶었어. 잠깐만요. 세팅 좀 하고 올게요. 히페리온에 기파 올려주는 애가 얘가 기파 삼. 그리고 북치는 고양이. 그리고 고양이. 아, <laughs> 그리고 아마 시즌 십팔 엠블럼이었지. 직진 부스터 파워인가 얘가? 이 세팅이었을 거고 하이 퍼포먼스 칩이 박혀있고. 그러면은 얼마나 올라가는 거야? 잠깐만요. 이거 계산 좀 해볼게요. <laughs> 기본 파워가 삼십 점 사가 올라가네요. 아, 게다가 얘는 또 직부파도 일 점이 올라가잖아. <laughs> 야, <laughs> 여기서 더 올릴 거 없지? 어, 이거 다 올린 거지? 그러면은 한번 이걸로, 아, 제가 출부도 안 써드릴게요. <laughs> 저번에 이엔이랑 했을 때 그때도 이백구십이었는데 근데 그건 팀부 기준이어가지고 아마 이- 아, 출부 안 쓰기로 했는데, 아, 그러면 R키 쳤다가 갈게요. 예, <laughs> R키 쳤다가 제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기영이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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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많이 뒤처졌네. 달려야겠다. 속도 몇 나오냐? <laughs> 자, 일단 이백구십. <laughs> 일단 평지에서 이백구십은 찍히는 것 같죠? 이리와. 야씨, 근데 드립감 개빡빡해. 잡힌다 얘들아. 아, 야, 미친, 뭐 하는 거야? 아이, 주행 좀 똑바로. 내가 할 만한 아니긴 한데. 에이 에이. <laughs> 삼 등까지 올라왔다.
요! 일로 와. 아이고. 안녕. <laughs> 아이씨야, 속도감 장난 아닌데 이거? 야, 이 정도 스타트로 이 등 했으면 잘한 거지. <laughs> 야, 기록 봐라, 야, 이게. <laughs> 와, 자, 견인력 무섭다. 어, 이거 재밌네 이거. 아, 근데 인용 쓰다가 안 쓰니까 이게 좀 적응을 해야 된다. 워낙에 그 펫이 마약이긴 했어. 그러면 이번에 한번 아이템전 아이템전 카트도 에, 지금 여기선 제대로 올라가니까 한 서브는 에휴 몰라. 한 서브 나 신경 안 쓸래. 아, 그냥 중섭은 모르겠다. 지금 중섭은 상어가 워낙에 많아가지고 또 상어만 나올 것 같은데. 어? 아, 지금 시즌 초라서 지금 상어가 별로 없는 것 같은데? 아, 근데 이거 조합들이 형 잡탕 오 분 전인데? 일단 출부가 있어서 템박스도 선점이 빠르게 가능하고. 근데 나는 어이? 어, 어이씨. 음, 난 막았어. 어, 야, 우리 팀? 이거 상어? 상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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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! 빠르게 올라가고. 아, 이거 또 설마 상어? 아! 죽어! 개 같은 거. 뭐야, 얘는 왜, 왜, 웬 천사? 이거, 아우, 야, 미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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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공짜 카트, 어, <laughs> 저거, 어, 저거 정신 나갈 것 같아, 저거. 근데 미사일 재미를 별로 못 보는 중인 것 같다, 나. 어째? 아, 미사일 좀 줘! 역시 징징거려야지 뭐가 나오네. 뭐야, 이거! 어, 살려주세요. 아이, 미친! 죽어, 이씨. 어디 갔어? 죽어! 오케이, 일단 두 마리 떴고. 으아! 어, 지금 죽어야지. 그렇지, 다 죽었고. 야, 천은 쟁역 아니야. 제발 천 좀 써. <laughs> 아니, 오히려 괜찮아. 여기서 칼. 아, 제발 상어야, 같이 죽자. <laughs> 어, 뭐야, 상어 어디 갔어? 상어야, 이 구역의 포식자는 나야. 우리 씨, 빡 바가지 없게. 응? 안녕? 어, 이거를 안 맞았네. 그럼 우리 팀이 저기 있구나. 그러면 맞아야지. 너 어디 가니? 어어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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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아, 이걸 리타당하네. 솔직히 아이템전에서는 이 펫이 작은 차이긴 해도 그래도 어느 정도 쫓아갈 때 조금 더 빠르게 쫓아갈 수 있는 그런 여지를 만들어주니까 좋은 것 같아요. 아이템전에서는 이 펫 많이 보일 것 같다. 에? 솔직히 템전에서 똑같은 출발부터면은 얘는 솔직히 은신 말고 딱히 없거든요? 그럴 바에는 그냥 견인 가속 더 받는 얘를 쓰고 말지. 아이템전에서는 이 펫 많이 쓸 것 같고, 야, 스피드전은 모르겠다. 스피드전은 워낙에 얘가 너무 잘 나왔어. 아, 출부가 낮더라도 자동 개충 이점을 이용해서 빌드상 이점을 가져가면은 얘는 많이 유리하거든. 스피드전은 모르겠어요. 스피드전은 익룡이랑 얘랑 번갈아가면서 많이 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스피드전은 좀 익룡이 그래도 많이 보이지 않을까. 그리고 한섭 아이템전. <laughs> 예. 한섭에서는 기본 파워 아무리 때려박아도 아이템전 속도 안 올라가니까 한섭에서는 안 지르시면 됩니다. 네, 뭐 지들이 돈 안 벌겠다는데 뭐 어쩔 수 없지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. 다들 바이.